네, 안녕하세요. M&S Academy 부원장쌤입니다. 자, 309 1학년 학교 프린트 4회의 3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함수에 관련된 내용인데 여러분들 2차 함수에서 항상 중요한 건 그래프를 그려보고 우리가 그래프 상에서 힌트를 얻어내는 이러한 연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모의고사 문제예요. 가나의 조건을 이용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 그때 fx를 구해보고 그때에 맞는 a 값을 찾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2차 함수 fx가 있는데 이 2차 함수의 2차항의 계수가 a라고 주어져 있고 a는 양수기 때문에 우리는 2차 함수의 그래프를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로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어떤 이제 y는 4ax-10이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이 직선의 기울기는 4a인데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직선도 플러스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그래프로 그려주시면 되겠고, 이때 이 두 점의 x좌표는 이제 x가 1이라는 지점과 x가 5라는 지점으로 결정이 된다라고 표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으로 보시면 한 번에 이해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황을 우리가 식으로 표현하면 이 1이랑 5에 대한 해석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근데 우리가 이제 1이랑 5라는 거는 교점의 x좌표입니다. 교점의 x좌표라는 거는 fx와 4ax-10이라는 이 두 개의 함수가 같아지는 지점이고, 이때 x값이 1이고 5가 되겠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의 관계에서 이 1이랑 5라는 건 이 방정식의 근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걸 이항을 시키면 fx 마이너스 4ax 플러스 10이라는 어떤 이제 함수가 이제 발생이 될 텐데, 요거는 당연히 2차식에서 1차식을 뺐으니까 2차 방정식이 되겠죠. <clears throat> 2차 방정식의 두 개의 근이 1과 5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얘를 최고차항의 계수는 당연히 a겠고 1과 5를 근으로 갖기 때문에 이렇게 식을 바로 세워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전개하면 ax제곱 마이너스 6ax 플러스 5a가 되겠고, 요것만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면 우리가 fx라는 어떤 식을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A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5a 마이너스 10으로 fx를 결정을 할 수 있어요. 이제 a 값만 구하시면 되는데 여기 나 힌트에서 1과 5 사이에서 fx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8이라고 했습니다. 이 최소값이라는 거는 이 범위상에서 1과 5라는 범위상에서 함수값이 제일 작은 곳을 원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프를 또 그려보시면 돼요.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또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아래로 볼록한 이제 그래프가 그려지겠고요. 당연히 축은 <clears throat> 마이너스 2a분의 b, 마이너스 2a분의 1차항의 계수니까 축의 방정식은 x는 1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1부터 5까지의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부터 5까지만 원하는 거니까 이쪽 함수 부분에서만 최소값을 구해주시면 되겠고, 최소값은 당연히 꼭지점 x가 1인 지점에서 최소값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x가 1인 지점에서 최소값은 f1이 되겠죠. 그래서 f1을 이제 계산을 해보면 a-2a 플러스 5a 마이너스 10이 되겠고, 얘는 4a 마이너스 10이 되는데 그게 마이너스 8이라고 했기 때문에 4a는 2가 되고 우리는 a는 2분의 1이라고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a가 2분의 1이라고 얻었으니까 이제 답만 구하시면 되겠죠. 100a의 값은 50이다. 그래서 50을 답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 유사 유형을 우리가 수록을 해놨기 때문에 유사 유형을 잘 한번 풀어보시고 한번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